하만과 같이 사탄 또한 십자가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하만과 달리 사탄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그리스도를 이긴 것으로 보여졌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사탄은 자기가 승리한 줄 알았지만 그 십자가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죄와 사망을 이기고 자유를 얻고 생명을 얻게 된 이 사실 때문에 그 십자가에 사탄 자기 자신이 매달려 죽는 꼴이 사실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십자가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에스더서의 플롯은요, 삼 장에서부터 계속해서 죽음의 위협이 계속해서 덮쳐옵니다. 계속해서 두려움이, 죽음이 덮쳐오고 있습니다. 페르시아 치하의 유대인들처럼 꼼짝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로마의 치하의 유대인들처럼 꼼짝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와 유대교와 세계 곳곳에서 세상의 권세로부터 핍박받던 그리스도인들처럼, 그리고 지금도 세상 가운데서 세상에서 억울함과 핍박과 고난을 받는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죽음의 위협들이 이 에스더서의 플롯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만의 계획이 드러나며 유대인을 향한 사형 선고가 무효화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하만이 그토록 치밀하게 준비하였지만 유대인들이 죽는 그 학살의 길이 무효화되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신 하나님의 열심 덕분에 유대인들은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만은 왕에게 유대인들이 컨트롤이 되지 않고 법도 지키지 않고 왕을 섬기지 않는다고 모함하였지만 그 민족이 내가 사랑하는 에스더의 민족이 되었고 에스더가 그 민족을 자신의 몸과 같이 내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나와 내 민족이 죽게 되었습니다라고 자신, 에스더 자신과 같이 여기고 있으니 아하수에로 입장에서 이제 그 민족은 말 안 듣고 그냥 컨트롤되지 않는 이방 민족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민족, 내가 사랑하는 민족, 나의 민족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바로 그 사망과 죽음을 무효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형 선고, 우리도 죽게 되었고 우리도 꼼짝없이 사형 판결을 받아서 우리도 죽게 되었지만 우리의 사형 선고 역시 무효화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한 길이라는 것입니다.